안녕하세요, 두들이에요. 오늘은 현재 입찰 진행 중인 물건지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온비드에서 오늘 4월 19일부터 입찰이 진행 중인 상태입니다. 현재 4번 유찰이 된 상태고요. 이제 입찰하실 분들이 있겠다 싶어 부랴부랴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웬일로 날씨가 너무 좋네요. 미세먼지도 좋음이고요. 정말 오랜만에 맑은 영상을 보여드리는 것 같아 기분이 좋습니다. 물건지까지 쭉 들어갑니다. 여기서 좌회전. 물건지 가기 전에 주택 한 채가 있었고요. 조금 더 가면 바로 물건지 도착입니다. 온비드 물건 정보 확인해 볼게요. 맨 위부터 보면 물건 관리번호가 있는데요. 온비드 사이트에 접속하신 후 검색창에 물건 관리번호를 그대로 입력하셔도 되고요. 바로 아래에 있는 주소 끝부분만 입력하셔도 검색이 됩니다. 백련리 103-3 이렇게요. 지목은 전, 평수는 266평이네요. 오늘부터 입찰을 시작해서 21일 수요일까지 입찰이 가능합니다. 현재 4번 유찰이 돼서 60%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예요. 현재 최저 입찰가는 2100만원 정도 하고 평당 79,900원 꼴입니다.
입찰 계획 있으신 분들은 벌써 관심 물건 등록해 놓으셨을 것 같고요. 오늘 처음 보거나 해당 물건 어떻게 진행되는지 궁금하다 싶으신 분들도 관심 물건 등록해 놓으시면 얼마에 낙찰되는지 또 유찰이 되는지 등등 계속 확인하기 좋습니다. 현재 입찰 기간이다 보니 입찰 버튼이 활성화되어 있네요. 토지 정보를 보니 계획관리 지역인데 맹지로 되어 있습니다. 현안길은 있지만 맹지여서 유찰이 되었겠는데 현안길이 있는 맹지치고는 조금 많이 유찰된 것 같죠? 그 이유는 바로 밑부분에 있는 축사 때문이 아닐까 싶네요. 축사는 창고가 여러 동으로 있는 것 같아서 직접 가보았더니 위쪽은 창고로만 사용하고 있고 밑쪽 파란색 테두리 부분만 운영하고 있었어요. 상태가 어떤가 직접 가보았는데요. 소들이 빼곡하게 있습니다. 그런데 물건지에서는 냄새가 하나도 느껴지지는 않았고 축사 부분은 잠시 후 영상에서 다시 이야기해 볼게요. 그나마 희망적인 건 물건지에 국유지 국어가 빨간색 모양처럼 붙어 있는데요. 희망이라면 희망인데 축사 때문에 집을 짓기는 좀 그렇죠? 향후 축사가 더 이상 운영하지 않게 될 경우에는 이 국어가 큰 역할을 해주리라 봅니다. 물건지 대략적인 위치를 보려고 찾아봤어요. 면 소재지로 하나로마트 기준 차량으로 5km, 직선거리론 1.5km, 5분 정도 걸리는 거리였습니다. 그럼 현장 영상 보도록 할게요. 이 물건지는 모양으로 보나 면적으로 보나 가격으로 보나 축사만 아니면 고민할 필요도 없는 그런 땅인 것 같은데요. 농막 놓기에도 좋고 바로 아래쪽 주택이 지어져 있고 마을에서 살짝 떨어져 있긴 해도 인터넷 선이며 수도, 전기 끌어오기 수월하겠죠. 요즘 무조건 싼 땅이라고 낙찰받아서 컨테이너라도 놓을라 치면 인터넷 안 되고 핸드폰도 됐다 안 됐다 하는 곳이 많아서 이런 것도 생각해야 돼요. 전기를 설치하는 비용에 비해 인터넷선은 설치하려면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갑니다. 그런 면에서 이 땅은 괜찮은 환경이다라고 생각이 돼요.
물건지 위쪽은 나무를 심어 놓은 곳이 있고 그 위에 묘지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올라올 일은 없으니까 크게 신경 쓰이진 않는데요. 그냥 있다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고 보면 이 땅은 축사, 묘지, 맹지에 악조건이 있는 땅이네요. 그에 맞게 유찰이 되어 있긴 하지만 한 번 더 유찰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다만 이 땅을 최대한 싸게 사서 시간이 지났을 때를 생각하면 좋은 땅 같기도 해요. 그리고 축사 냄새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축사가 물건지보다 높은 지대에 있어서 냄새가 밑으로 내려올 것 같았는데 이 왼쪽에 있는 산에서 바람이 이렇게 불어오는 지형이에요. 항상 바람이 한 방향으로 흐르지는 않지만 지형 조건상 냄새가 다른 곳에 비해 덜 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냄새가 하나도 나지 않았나 봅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지금은 몇 년 뒤 미래에서 봤을 때 과거인 지금이죠. 저렴해진 현재가 향후 몇 년 뒤, 10년 뒤에는 후회할 과거일 수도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려 봤고요. 모든 투자나 선택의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지금 이 길 오른쪽에 보이는 강이 섬진강이라고 합니다. 한참 비가 오더니 이제는 완전한 봄이 시작이 되었나 봅니다. 산과 들은 초록초록해지고 코로나는 시들시들해져라. 영상은 이제 끝이에요.